삼 학년 이 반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타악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 배우기 전에 타악, 우리가 배우는 타악기의 리듬과 그 악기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어, 국악악기인지 양악, 서양, 클래식 악기인지 한번 구별해보는 어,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해보고요. 그리고 그 악기를 가지고 한번 따라해보는 시간도 한번 가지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친구들, 어, 타악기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한번 지금부터 알아볼 건데요. 어, 악기는요, 어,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우리나라 악기, 전통악기인 국악기, 그 다음에 다른 나라, 외국 악기인 서양 양악 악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그 중에서도 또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돼요. 현악기, 관악기, 타악기. 자, 현악기는 우리가 알듯이 줄이 있는 악기를 모두 그냥 다 현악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입으로 바람을 불어서 내는 소리가 나는 악기를 모두 다 관악기라고 칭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하이라이트 타악기. 우리가 손으로 두들기거나 채로 두들겨서 내는 악기를 모두 다 타악기라고 해요. 그래서 국악의 현악기 대표적인 게 가야금이 있겠고요. 국악의 관악기인 악기는 대표적으로 단소, 우리가 많이 쉽게 접할 수 있죠. 그 다음에 타악기로는 사물놀이에 장구, 북, 징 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서양에 한번 와볼까요? 서양 악기의 현악기는 뭐가 있을까요? 바이올린이 있겠죠. 바이올린, 첼로 등이 있겠고요. 서양의 관악기, 서양 관악기는 우리가 많이 불어본 리코더, 또 피아노 학원에서 많이 배우는 플루트가 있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서양의 타악기, 서양 타악기는 우리가 계속해서 배웠던 팀파니, 드럼, 마림바, 실로폰, 콩가, 큰 북, 작은 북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친구들하고 한번 배워볼 악기가요, 드럼과 마림바를 한번 연주를 소리를 한번 들어보고 드럼을 어떻게 치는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방금 들어보신 곡은요, 사브라 댄스랑 오펜바흐의 캉캉이라는 곡이었습니다. 그래서 오케스트라와 달리 두 명의 저, 어, 연주자가 연주를 하는 앙상블 형식으로 한번 연주를 해봤고요. 선생님이 연주한 거는 마림바라는 유율 타악기고요. 이지환 선생님께서 연주해 주신 거는 무율 타악기 드럼 세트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율 타악기 한번 대해서 따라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네, 드럼에 대해서 우리 잠깐 설명을 해보면요. 혼자서 아까 이 남자 선생님께서 멋있게 연주를 해주셨는데 사실은 원래는 큰 북, 작은 북, 심벌 이렇게 사실 세 명이 필요했었대요. 그래서 세 명이 연주를 따로따로 해야 되는 게 너무 번거롭다 보니까 혼자서 연주를 할 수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다 보니 이렇게 드럼 세트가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큰 북을 먼저 페달을 발명을 해서 페달로 오른발로 치고요. 네, 그 다음에 양손으로 드럼을, 스네어 드럼이죠. 작은 북을 연주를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하이햇 심벌들을 연주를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왼발로는요, 심벌을 발로도 소리를 내줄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손이 필요 없겠죠. 그 다음에 작은 꾸미는 톰톰 북을 달아놨고요. 네, 선생님 한번 솔로 한번 들어볼까요? 오, 네, 이렇게 세 명의 주자가 필요했던 타악기를요, 이렇게 한 사람이 연주할 수 있도록 만든 드럼 세트였습니다. 한번 우리 이지한 선생님하고 같이 따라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친구들 먼저 일, 이, 삼, 사를 생각하면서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요, 무릎을 치는데요. 네 번만 한번 쳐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이번에는요, 일 번에다가 발을 쿵 하고 베이스 소리를 한번 내줘볼게요. 일 번에 오른손과 같이 시작! 일, 이, 삼, 한 번 더. 일, 이, 삼. 자, 어, 열정적으로 이렇게. <laughs> 좋아요. 일 번에는 발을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지막 왼손은요, 삼 번에다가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보시면 일 번에는 쿵, 이, 왼손 사, 일, 이, 삼, 사. 좋아요. 마지막으로 빠르게 네 번 연속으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 이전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드럼 세트 배워보도록 했습니다. 네, 친구들, 네, 지금까지 어, 마림바와 드럼의 조합, 앙상블도 들어봤고요. 그 다음에 드럼을 어떻게 치는지 한번 연습을 해보는 시간도 가졌어요. 아까 얘기했었던 국악기와 서양악기 한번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다음 주에도 뵈겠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다음 수업 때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